Endurance라서 이게 이제 gravel bike와 road의 그런 사이의 개념으로 나온 바이크라서 이제 이 타이어가 삼십이 씨예요. 두껍죠? 굉장히 두껍죠? 다른 road보다 타이어가 두꺼워요. 두꺼운데 장점은 굉장히 편합니다. 자도나 약 uphill이 많은 그런 구간을 갈 때 방지턱이 있는데 그런 걸 넘어갈 때도 정말 편하고, 어떤 느낌이냐면 둥둥둥 약간 이렇게 가는 느낌? 그런 게 있어요. 되게 편한데 단점이 있어요. 장거리 이백 킬로미터를 갔다 오면서 느껴진 피로도가 생긴다? 타이어가 두껍기 때문에 그 전에 밟았던 힘보다 접지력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이 미는 그 힘이 그 전보다는 더 많이 파워를 내야지만 속력이 나간다. 최대 속도를 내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십팔 씨로 바꾸러 갑니다. 더 멀리 오래 편안하게 갈 수 있게. 그렇기 때문에 이십팔 씨로 바꿀 거고요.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무엇인가?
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
어제도 갈라다가 비 와서 허탕 쳤는데 오늘도 똑같아. 기변하고 비 맞았어요.
예.
원래 환영식은 거하게 치르는 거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 세상에, 안녕하세요.
아유, 고생하셨어요.
비가 폭우가 막 폭우가 쏟아질 폭우가 갑자기.
그러니까.
이십팔 시 어디 거예요?
빅토리아
음.
누비노 프로라는 모델입니다.
이게 궁금화도 있어요. 대박.
우와, 이게 벌써 나와요?
어, 투엑스스몰.
어, 이거, 이거 우리 장모님 사이즈인데.
네, 지금 살려고 적금 굽고 있어요.
어.
리브가 여성용으로 잘 나왔죠.
음, 근데 이, 이쁘다.
왜냐면 저는 백육십칠이라 그, 그렇게 크게는 작용 안 하는데 진짜 작으신 분들 백오십 정도? 그런 분들은 자전거 사이즈가 참 애매해.
라는 친구인데 네덜란드 선수인데 거의 뭐 신의 경지에 달한 사이클 천재죠, 천재. 천재가 아니라 괴물이죠, 괴물.
많이 났나? 오. 확실히 얇다. 완성!
타이어 바꿨어요. 자, 이제 이게 얼마나 잘 나가는지. 제 이제 집까지 가는데 이십 킬로미터? 그지? 체험은 할 수 있을 정도. 지금 비 쫄딱 맞고 가는데 배고파요. 빨리 가야 돼요. 도착했어요. 지금 배가 너무 고파. 지금 점심도 안 먹고 지금, 지금 일곱 시 됐는데 샵에 갔다가 집까지 오는 길에서 총 육십 킬로미터, 육십 킬로미터 반을 달렸으니까 삼십 킬로미터를, 삼십 킬로미터를 이십팔 씨로 바꾸고 왔는데, 아니 속도가 거의 한 오에서 칠 정도 속도 차이가 진짜 확연하게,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.
똑같은 파워를 받는데도 속도가 차이 나지.
아니 그 전에는 그냥 아무리 밟아도 안 나갔어. <laughs> 그게 피로도라는 거야. 진짜로. 와, 그냥 막 쭉쭉 나가. 하지만 안전하게, <laughs> 안전하게 탑시다. 근데 우선 피로도가 줄었다는 것만으로도 진짜 엄청 큰 것 같아.
가자, 밥 먹으러 가자.
네, 지금 너무 배고파서 봉크가 올 것 같아요. 지금 타이어가 뭐고 지금 빨리 밥 먹어요.
응. 응, 밥 한 끼도 안 먹어서.
네, 갑시다.
갑시다.